나는 나를 좋아요. 우리 함께 뛰어노는 장록습지가 집 밖 우리 수달과 고라니 비둘기 멀구슬 나무에서 모여 놀아요. 나는 나는 좋아요. 우리 함께 뛰어노는 장록습지가 애기 똥풀 민들레 봄같이 꽃별꽃도 가래나무 아래서 함께 놀아요. 모두를 품어주는 장록습지를 찾아주세요. 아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나는 나는 좋아요. 우리 함께 뛰어노는 장록습지가 집 밖 우리 수달과 고라니 비둘기 멀구슬 나무에서 모여 놀아요. 나는 나는 좋아요. 우리 함께 뛰어노는 장록습지가 애기 똥풀 민들레 봄같이 꽃별꽃도 가래나무 아래서 함께 놀아요. 모두를 품어주는 장록습지를 찾아주세요. 아껴주세요. 사랑해주세요.